우리가 먹는 음식에는 단백질의 일종인 퓨린이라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나는 이 퓨린이 대사되는 과정에서 나오는 찌꺼기입니다. 나는 원래 생겼다가도 대소변으로 나가면서 없어집니다. 하지만 배출이 잘 되지 않으면 관절이나 연골에 쌓입니다. 그렇게 차곡차곡 쌓인 요산은 엄청난 통증을 유발하는데요. 그것이 바로 통풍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에는 단백질의 종류인 퓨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우리 몸은 이 퓨린을 에너지원으로 쓰기 위해 대사작용을 진행하는데 퓨린이 분해되는 과정에서 남은 노폐물, 즉 찌꺼기가 바로 요산입니다. 노폐물이라지만 요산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활성산소가 정상세포를 공격해 노화와 질병을 일으킬 때 활성산소를 막는 방패처럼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또 신경을 보호하고 혈압을 유지해줍니다. 하지만 단백질을 과하게 섭취해 요산이 필요 이상으로 만들어지거나 소변으로 제대로 배출되지 못하면 피 속의 요산 수치가 올라갑니다. 이렇게 요산 수치가 높아지면 발과 무릎, 손 등의 관절과 연골에 뾰족한 모양의 요산 결정이 쌓이게 됩니다. 이때 체내에 있는 백혈구는 이 요산 결정을 적으로 알고 공격하는데 그 순간 염증 물질이 나오면서 엄청난 통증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질환을 통풍이라고 합니다.
어, 요산이 사실은 무조건 나쁘기만 한 물질은 아니에요. 우리 몸에서 항산화 어, 작용도 하고요. 또 혈압을 올려주는 역할도 해요. 그런데 요산이 너무 많이 과하게 존재하게 되면 이게 더 이상 혈액 안에 녹아 들어가지 못하고 결절 형태로 남아서 어, 혈액을 따라 돌아다니다가 어떤 조직에 침착을 하게 돼요. 특히나 관절이나 관절 주위에 잘 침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결절이 침착하게 되면 이 결절에 의해서 면역 반응이 시작되면서 염증이 일어나게 되고요. 그게 통풍 관절염을 일으키게 됩니다.
통풍 발작이 있을 때 주사기로 관절액을 뽑아서 특수 현미경으로 보면 뾰족한 것들이 눈에 띕니다. 이것이 요산입니다.
내가 통풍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혈액 검사입니다. 혈액 속에 있는 요산 수치를 확인하는 겁니다. 혈액 일 데시리터에 들어있는 요산이 남성은 칠 밀리그램, 여성은 육 밀리그램 이상이면 요산이 높다, 고요산 혈증이다 라고 말합니다. 요산이 높다고 모두 통풍이 되는 건 아니지만 요산 수치가 구 이상이면 오 년 이내에 통풍이 생길 확률은 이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통풍은 네 단계를 거쳐 진행됩니다. 첫 단계는 무증상 고요산 혈증으로 혈액 속 요산의 농도는 높지만 증상은 거의 나타나지 않는 상태로 이 기간은 십 년 또는 이십 년 이상 지속됩니다. 그러다가 급성 통풍성 관절염이 나타납니다. 엄지발가락이나 발등, 복숭아뼈 주변이 갑자기 빨갛게 붓고 열이 나며 걷지 못할 정도로 아픈 발작이 일어납니다. 이러한 통풍 발작과 발작 사이에 통풍이 없는 기간을 간헐기라고 하는데, 통증이 없다고 적절한 치료를 놓치면 반복적인 발작이 생깁니다. 간헐기가 십 년 이상 지나면 만성 결절성 통풍으로 진행됩니다. 이때는 발작이 더 자주 발생하고 요산 결정이 관절에 결절 덩어리를 만들어 울퉁불퉁해지고 변형을 일으킵니다. 심하면 뼈가 파괴되고 관절 기능에 장애가 생길 수 있습니다.
내가 요산 수치가 높다 이걸 알게 되면 그때부터는 내가 혹시라도 과체중이면 체중 관리도 하셔야 되고 운동도 하셔야 되고 가능하면 금주하시고 그다음에 식이 조절하시고 가능하면 그 안에서도 요산 수치를 낮추려는 노력을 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통풍 결절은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요산염 결정들이 조직에 쌓여 있는 게 너무 오랫동안 쌓이다 보니까 이 사이즈가 커지고 뭉쳐서 몸 밖으로도 보이는 상황, 또는 영상 검사에서도 이렇게 뭉쳐 있는 것들이 보이는 것을 저희가 통풍 결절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통풍 결절은 어디 어디에 생길까요?
엄지발가락을 가장 흔하게 또 제일 먼저 침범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뭐 그 이유는 일단은 통풍 결절이 체온이 낮은 곳에서 이제 결절화가 잘 되기 때문에 가장 우리 몸에서 체온이 낮은, 심장에서 가장 먼 부위인 이제 하지 끝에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되어 있고, 근데 이제 엄지발가락 말고도 여러 발가락이나 뭐 발등, 발목에도 잘 오는 것으로 되어 있고, 무릎이나 뭐 손가락, 어, 귀 끝에도 오는 경우가 있고 팔꿈치 뭐 이런 식으로 온 몸의 관절에 모두 발생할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소금물을 좀 상상해 보시면 이해하기가 쉬우실 것 같은데, 어, 소금은 물에 녹는 물질이죠. 그래서 어느 정도 양까지는 소금을 물에 이렇게 타게 되면 그러면 흔적도 없이 녹아버립니다. 그런데 물의 양에 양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소금을 계속해서 녹이게 되면 소금이 더 이상 녹지 못하고 그 소금 결절 형태로 남아버려요. 요산도 그런 소금과 똑같은 원리로 너무 많이 체내에 존재하게 되면 더 이상 녹아 들어가지 못하고 결절 형태로 남게 됩니다.
음식에 들어있는 단백질의 일종인 퓨린. 퓨린의 최종 대사물이 요산인 만큼 음식을 과하게 먹으면 요산이 몸에서 흡수하고 배출하는 양을 초과해 차곡차곡 쌓이는 겁니다.
뼈가 있어야 될 자리가 비어 있거나 저렇게 동그랗게 구멍이 뚫려 있는 상태로 보이는 것을 저희가 골미란이라고 해요. 그래서 만성 결절성 통풍이 오래되면 저런 식으로 골미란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요산에 의해서 염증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뼈의 일부분이 파괴가 되고 녹아서 없어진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치료를 잘 받으면 뼈가 원래대로 돌아가나요?
골미란이라는 것은 영구적으로 뼈가 녹아서 없어지는 상태, 그러니까 파괴된 상태이기 때문에 약을 잘 드신다고 해도 이미 발생한 골미란이 원상복귀되거나 다시 뼈가 자라거나 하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이 골미란이 발생하기 전에 미리부터 약물 치료를 하셔서 아예 애초에 골미란이 생기지 않도록 예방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어, 이 사진들은 사실 안타깝게도 어, 치료를, 통풍 치료를 조금 제대로 못 받으시거나 너무 늦게 시작하셔서 관절 변형이 된 사진들이에요. 통풍 관절염이라고 얘기하죠. 그 염증이 관절이나 관절 주위에 그 결절이 생기면서 그쪽으로 염증이 생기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관절염이 발생하고 요산 결절이 쌓이고 이것들이 결국 골미란을 일으키고 뼈를 파괴하다 보면 관절 자체도 파괴를 하게 되는 거고요. 관절이 파괴되게 되면 아무래도 정상적인 관절 운동이 잘 되지 않거나 이 차적인 변화에 의해서 오히려 관절 간격이 좁아지거나 변형되거나 또는 퇴행성 변화가 생기거나 이렇게 변화가 되는 거죠.
작년 한 해만 사십육만 명이 통풍으로 진료를 받았는데요. 최근 오 년 사이 환자 수가 무려 사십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최근 이십, 삼십 대 젊은 환자의 증가세가 눈에 띄고 있지만 연령대를 가리지 않는 것도 통풍의 특징입니다.
아, 이거는 많이 아프긴 하지만 약 한두 번만 먹으면 좋아질 병이라는 착각을 많이 하십니다. 그거는 초기이기 때문이고 나중으로 가면 갈수록 약을 드셔도 이제 해결이 되지 않고 오히려 관절의 변형까지 일어날 수 있다라는 점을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어, 통풍이 아픈 관절염이 생기는 병인 거는 맞는데 그게 다가 아닙니다. 통증이 없는 사이에도 요산은 계속해서 쌓이고 그 쌓인 요산들은 관절을 파괴하거나 더 큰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요산 수치를 올린다는 맥주만 조심하면 되지 않나요?
굉장히 자랑하면서 얘기하시는 것이 있어요. 제가 통풍 진단받고 맥주는 딱 끊었어요. 대신에 제가 소주를 먹습니다. 이렇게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실제 맥주를 만들어내는 그 재료에 요산을 많이 만들어내는 그런 물질들이 퓨린이 많기 때문에 맥주가 다른 술에 비해서 요산을 많이 올리는 건 맞아요. 그런데 알코올이라고 하는 성분 자체가 실제 요산을 배출하는 능력을 감소시키기 때문에 모든 종류의 술은 많이 드시면 요산을 증가시킵니다.
통풍 환자에게 커피는 어떤가요?
어, 커피는 이제 카페인이 있는 거든 없는 거든 모두 요산을 오히려 감소시킨다고 되어 있습니다. 다만 커피 안에 설탕이 많은 경우에는 어, 오히려 그 과당이나 설탕 때문에 요산이 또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한 설탕 없는 어, 커피를 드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통풍약, 정말 평생 먹어야 하나요?
요산 조절하는 요산 조절제는 사실은 평생을 드셔야 됩니다. 우리가 생활하면서 그냥 대사 어, 하는 와중에도 이런 요산이 발생을 하고요. 또 대부분의 환자분들 뭐 구십 퍼센트 가까이는 이 요산 배출하는 것 자체에 그 시스템에 문제가 좀 생기면서, 어, 요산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 약을 안 드시는 경우에는 한 몇 주만 안 드셔도 예전 수치처럼 다 증가를 해버려요. 그래서, 어, 현재 이 병이 생기는 기전상 약을 끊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통풍은 당장 생명을 위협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방치하다 보면 다른 대사 질환이 몰려올 수 있습니다. 몸 안에 요산이 쌓일 때 백혈구는 요산 결정을 적으로 알고 공격하는데 이때 많은 염증 물질을 내뿜게 됩니다.
그런데 이 염증 물질이 혈액을 타고 간으로 흡수되면 혈액 내 지방을 잘 조절하던 간은 제 역할을 못하게 됩니다. 결국 피 속의 지방량이 늘어나 고지혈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또한 요산이 소변으로 배출되는 과정에서 콩팥에 요산이 쌓이면 콩팥 기능에도 악영향을 줍니다. 요산이 혈압을 조절하는 신장의 역할을 방해해 고혈압 발생 위험도 높아집니다. 이외에도 통풍 환자들은 비만, 당뇨, 협심증, 심근경색, 심부전 등 다양한 대사질환을 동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이제 통풍에는 함께 몰려다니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서로 잘 맞는 거죠, 성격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통풍과 잘 몰려다니는 친구들이 고지혈증, 비만, 당뇨, 고혈압이에요. 그래서 이 애들을 한꺼번에 치료를 해줘야지 우리가 만족할 만한 그런 결과, 합병증도 예방하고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는 거고, 친구들 중에 한 명만 치료하면 그 결과를 얻을 수가 없거든요.
통풍 환자들은 대사질환이나 합병증을 같이 갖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삼천여 명을 연구한 한 자료에 따르면 다른 질환 없이 오로지 통풍만 있는 경우는 십이 퍼센트, 많게는 삼십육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이제 통풍 환자에서 고요산 혈증이 어, 직접적으로 동맥경화를 일으키면서 심혈관 질환을 일으킬 수가 있고, 실제 또 신부전증하고도 관계가 있다라는 논문들도 많아요. 그래서 실제 직접적으로 심장 기능에 악영향을 주고요. 또 통풍이 있는 환자들이 동반되어 있는 이제 이런 대사 증후군들이 전부 다 심장 기능에 안 좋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어, 그러한 대사 증후군도 다 같이 심장에 나쁜 영향을 줘서 결과적으로 통풍이 무서운 질환인 거는 이걸로 인한 심혈관계의 사망률이 증가된 바로 그 지점입니다.
한 접시 가득 푸릇푸릇한 채소와 과일을 매일 아침 꼭 챙겨 먹고 있는 이성규 씨.
양파가 좋아.
기준치의 다섯 배를 넘기던 간 수치가 떨어지고 요산 수치도 정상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물 많이 마시기도 실천하고 있습니다. 하루 이 리터는 기본, 다른 음료를 마시는 대신 물을 수시로 마시고 있습니다. 수분 섭취는 소변으로 요산이 잘 배출되도록 도와줍니다.
여기에 더해 통풍에 삼가야 할 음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술입니다. 맥주가 가장 나쁘긴 하지만 다른 술도 다 마찬가지로 안 좋기 때문에 가능한 한 금주하시라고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는 내장육입니다. 어, 저희, 어, 곱창이라든지 이런 음식 요새 굉장히 사실은 인기인 것 같은데 좋지 않습니다. 요산을 워낙 많이 올리고요. 통풍에 굉장히 위험한 음식이에요. 세 번째는 과당입니다. 이제 과당이 많이 이제 함유된 것이 뭐 탄산음료 같은 아, 단 음료수들인데요. 이 과당 역시 요산을 많이 올리고 통풍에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세 가지는 가능한 한 안 드시는 게 좋아요.